안녕하십니까. 의회방호 담당관입니다. 국회의사당의 경내 질서 유지와 방문인 안내 업무를 총괄하는 의회방호 담당관을 끝으로 삼십이 년간의 공직생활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여야가 첨예하게 대립하여 몸싸움 끝에 법안이 통과되는 광경도 수없이 목격했고, 자신이 속해 있는 단체의 이익을 위해 국회를 점거하고 농성하는 이익단체 회원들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국회 경내에서 분신자살을 시도했던 사람을 직원들이 제지하여 사회적으로 일어날 큰 파문을 사전에 차단했던 보람된 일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큰 과오 없이 공직생활을 마감할 수 있었던 것은 묵묵히 질서유지 업무를 성실하게 수행해온 직원들의 덕분이라고 생각하며 이 자리를 빌려 직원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국민으로부터 신뢰받는 국회, 국민과 함께하는 국회를 정립하기 위해서는 국회를 방문하는 국민이 처음 대면하는 우리 의회방호 담당관실의 직원들이 보다 성실하고 친절한 자세로 근무해야 한다는 것을 당부하고 싶습니다. 직원 여러분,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